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애들이 들어왔을까요? <laughs> 네, 오늘은 신상도 많이 들어왔고요. 가격도 착하고 실용성 있는 애들 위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상도 전부 다 할인을 하겠습니다. 오늘이요. 다 할인해 드릴게요. 천천히 봐주세요. 네, 정수분으로 가겠습니다. 정수분 빠질 수 없죠. 이런 신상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들이고요. 요런 애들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생긴 형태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전쪽으로 올라가면서 살짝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5cm 보시면 되고요. 사실은 화분이 더 큰데 전쪽을 좀 줄였습니다. 줄여줬습니다. 5cm하고 높이는 한 7cm 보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9,000원씩입니다. 이렇게 6종을 묶었어요. 6종을 묶어서 색감이 다 예쁘죠? 54,000원입니다. 54,000원이지만은 끝다리 띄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끝에 띄고 50,000원 갈게요. 50,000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쁩니다. 이렇게요. 깔끔하고 예쁘죠? 정수분이 뭐 다 예뻐서 맨 앞줄에 놓기에는 최고로 좋은 분입니다. 백광에서 이런 애들이 새로 나왔습니다. 신상이에요. 이렇게 봐주세요. 다 물구멍이랑 다리 한번 봐주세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겠죠? 이런 사이즈입니다. 한 개당 얘네들 8,000원씩이고요. 8,000원씩입니다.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종이컵을 넣었을 때 안에 쑥 들어가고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도요. 이렇게 여유 있는 분입니다. 백광분이 이렇게 다 이렇게 크랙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 크랙이 있어요. 굉장히 가볍고 그래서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7종 묶어서 56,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할인할게요. 6,000원 할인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7cm 보시면 되고요. 7cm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네, 이번에는 이것도 신상입니다. 이렇게 꽃잎같이 나왔어요. 전쪽을 꽃잎같이 만들어준 꽃잎분입니다. 참 예쁘죠? 여기 보시면은 크랙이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가볍고 예쁩니다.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마름이 상당히 좋고 흙을 좋은 흙을 쓰기 때문에 여기 화분은 굉장히 가벼워요. 거리대 쓰시는 분이 쓰시기에는 아주 최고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색감 참 이쁩니다. 이렇게요. 깔끔하고 종이컵 한번 넣어볼게요. 종이컵을 넣었을 때 쑥 들어가고 이렇게 여유 있습니다. 아주 넉넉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쓰시기 좋을 거예요. 빨간 포트 큼직한 애들 심어도 괜찮습니다. 예뻐요. 아주 예뻐요. 쓰시기요. 한 손 안에 딱 들어가는 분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8.5에다가 높이는 7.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12,000원씩이고요. 6종입니다. 6종이면 72,000원이지만은 이것도 할인 좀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큼직한 분입니다. 이렇게 군생을 신기 괜찮은 이런 분이고요. 사이즈 큼직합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다리랑 물마름도 좋게, 여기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마름도 좋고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벼워서 거리들 쓰시는 분이 쓰시기에는 아주 최고의 화분이에요. 뭐 노지에 쓰셔도 괜찮고 비를 맞거나 뭐 이래도 그대로고 언제나 새 화분 같은 그런 깔끔한 화분입니다. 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10.5 정도 보시면 돼요. 10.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한 군생들은 다 심을 수 있어요. 종이컵을 놨을 때 이렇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큼직하고요. 여기 안에 놓았을 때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아주 많이요. 군생들 신기 좋을 거예요. 창을 심어도 예쁩니다. 여기다 조그만 창들 심어도 상당히 예뻐서 무엇보다 이 화분은 가벼워서 제가 강추하고 싶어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또 전도 생긴 형태가 이런 스타일로 생겼기 때문에 꽤 큰 애들을 심어줘도 괜찮습니다. 입구가 아주 좋죠. 얘네들은 14,000원씩이고 6종이면은 84,000원이지만은 요것도 할인을 많이 해서 74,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10,000원 할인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귀여운 소품으로 가겠습니다. 이 소녀들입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에요. 의자 위에 앉혔습니다. <laughs> 한 쌍에 10,000원에 갈게요. 한 쌍 다육생활을 하면서 이런 애들 또 갖다 놓으면 또 새롭습니다. 기분이. 한 쌍이 10,000원에 가고요. 이 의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의자에 제가 앉혀봤어요. 이렇게 앉혔는데 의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의자도 12,000원짜리지만은 10,000원에 갈게요. 요거는 화분 올려놓는 용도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아무 용도로나 다 가능한 그런 의자예요. 이렇게 해서 의자까지 해서 20,000원에 가겠습니다. 다 세일해 드렸어요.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애들 가겠습니다. 화병으로 가겠습니다. 요거 화병이에요. 꽂아놓을 수 있는 화병이고요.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풀꽃을, 들꽃을 한번 꽂아봤어요. 저렇게 꽂을 수 있는 형이고요. 한 개당 요거 낮게 판매할게요. 12,000원씩입니다. 1번, 2번이고요. 안에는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2번, 3번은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3번은 안에 동그란 꽂는 게 없네. 그냥 화병이네요. 이거 3번이고요. 이거 4번 이렇게 돼 있습니다. 4번이고요. 5번도 이렇게 똑같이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5종이면 12,000원씩 5종이면 60,000원이에요. 하지만 5개를 다 가져가시는 분들한테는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창틀에다가 한 줄로 쫙 놓고 그냥 꽂아놓지 않고 쓰셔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재밌는 아주 예쁜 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자연스러운 화분, 흙이랑 분이 아주 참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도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볼 때마다, 이걸 제가 소개할 때마다 다 가져가세요. 이번에는 색감이 아주 더 예쁘게 나왔네요. 이렇게 두 개씩 묶겠습니다. 한 개당 31,000원이에요. 두 개면 62,000원이지만은 두 개 이렇게 묶어서 60,000원씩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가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물마름도 좋고 상당히 쓰기 좋은 분입니다. 15.5 정도 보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거나 심어도 예쁘겠죠. 이렇게 자연스럽습니다. 아주. 요거 1번 세트고요. 또 2번 세트 그림만 봐주세요. 그림이 참 예쁘네요. 굉장히 물바람도 좋고 자연스러운 자연미가 있어요. 이렇게 아주 이번엔 꽃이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스마일이라고 써있네요. <laughs> 네, 이번에도 너무나 예쁜 은꽃 공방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롱분입니다. 이런 사이즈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한 8.5, 9cm, 외경 9cm 보시면 되고요. 9cm에다가 높이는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푸른 바탕에 파란색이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 빛나는 게 참 예쁩니다. 다리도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80,000원이지만은 제가 70,000원씩 가겠습니다. 오늘이요. 이런 애들이요. 이렇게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굉장히 색감들이 예쁘고 그래서 이런 거는 한두 개 가지고 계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언화분 가겠습니다. 언화분 사이즈 큰 분이고요. 이렇게 좀 목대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14.5, 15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15 다 나옵니다. 입구는 12 나오고요. 입구 12 나옵니다. 이런 분이에요. 한 개당 40,000원씩입니다. 40,000원, 40,000원, 40,000원이요. 3종이면 120,000원이겠죠? 3종을 한 분이 하시면은 110,000원에 가겠습니다. 낮게는 40,000원 판매할게요. 사이즈도 큼직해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종이컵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큼직한 분입니다. 한 개당 40,000원씩이지만은 3종 묶어서 110,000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도 봐주세요. 생긴 형태가 약간 다르죠? 입구 사이즈 11, 11.5 보시면 되고요. 얘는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를 묶겠습니다. 세 개 묶어서 한 개당 40,000원씩이에요. 이것도요. 40,000원씩이지만은 세 개 묶어서 110,000원에 가겠습니다. 낮게 필요하신 분들은 40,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한 개당 24,000원짜리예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치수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1 보시면 되고요. 11에다가 높이는 한 9.5 정도, 9.5 이상 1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이에요. 종이컵을 놓았을 때 안에 큼직하게 쑥 들어가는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3종 하면 72,000원이에요. 72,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70,000원에 가겠습니다. 가면서 요거 선물 하나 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가기 섭섭해서 요거 선물 하나 넣을게요. 제가요. 요거 조그만 애들 심어서 그냥 키우기도 괜찮습니다. 키워도 괜찮습니다. 조금이들 분무기로 뿜어서 물구멍은 없는 애들이에요. 마스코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하나 보내겠습니다. 같이요. 이렇게 갈 거고요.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 가겠습니다. 2번은 요런 애들이에요. 색감 봐주세요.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얘네들도 사이즈는 똑같아요. 입구 사이즈는 한 10점, 11, 외경 11 보시면 되고요. 11에다가 높이도 11 나오네요. 조금씩 차이 있습니다. 예, 이런 애도 요것도 선물 하나 넣어서 같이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같이 보낼게요. 깔끔하고 아주 예쁩니다. 네, 이번에는 어나분 이런 애들도 가겠습니다. 요거 한 개당 16,000원짜리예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쓰시기 좋습니다. 빨간 포도 그냥 무난하게 쓰시기 좋은 그런 사이즈고요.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안에 쑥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습니다. 이런 사이즈예요. 이런 애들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000원씩 4종이면은 64,000원이지만은 뒤에 할인 좀 해가지고 60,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 어나분 예뻐서 뭐 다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또 그 다음에는 또 요거 큼직한 애들 2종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한 개당 24,000원이죠. 얘네들은요. 이렇게 봐주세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0.5 정도, 외경 10.5 보시면 되고요. 10.5, 높이도 한 10.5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24,000원이에요. 뭐 형태가 다른 애를 제가 두 개를 묶어봤어요. 두 개 묶어서 48,000원입니다. 무료 택배 안 되는 가격이지만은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원래 5만원 이하는 무료 택배가 안 되죠. 하지만 서비스 대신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건희분입니다. 건희분이 신상입니다. 이렇게 이런 애들 나왔습니다. 아주 창심기도 좋고 군생심기 좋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형태가 예뻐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2만원씩이에요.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다리도 이렇게 아주 알사탕같이 튼실하게 만들어줬어요. 이 세 가지 컬러를 묶어서 봤으면 노란 리본, 빨간 리본, 흰색 리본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13.5 정도 보이는데 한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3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이 정도면 13이면은 뭐 군생들 웬만한 애들 다 심죠. 이런 분입니다. 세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3종이 6만원이지만 이것도 할인해 드릴 거예요. 55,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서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군생들 심어놓으면 예쁘고 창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건희분이 또 굉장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분으로 갈게요. 요건 잔잔하고 이렇게 대문이 있는 그런 분입니다. 꽃과 대문이 있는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재밌습니다. 다리도요. 요것도 한 개당 2만원씩입니다. 노란 꽃, 핑크꽃, 보라꽃 이렇게 묶어봤어요. 입구 사이즈는 13 보시면 되세요. 13에다가 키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물마름이 좋아서 쓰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다육이 뭐를 심어도 예쁩니다. 너무 요란하지도 않으면서도 은근한 멋이 있어요. 건이분이요. 네, 이번에는 금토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근사하게 나왔죠? 금토화분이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가격도 괜찮아요. 한 개당 2만원씩입니다. 군생도 심어놓으면 무게감이 있어요. 얘네들이요. 약간 중후해 보이는 맛이 있어가지고 다육이하고 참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2만원씩이고요. 3종 이렇게 묶어서 6만원에 가겠습니다. 6만원에 가면서 제가 요거 선물 드릴 거예요. 요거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요거 여기다 놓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12.5 정도, 13 거의 다 나와요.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5하고 높이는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만원에 이렇게 3종으로 가겠습니다. 사실 보석이 박힌 거는 더 비싸요. 그렇지만은 제가 가격을 똑같이 그냥 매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서비스를 하나 놓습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화분만 갈 거예요. 식물은 아니고요. 저 선인장을 심어봤습니다. 거기다가. 네, 이번에는 국토공방분 여기 사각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색감들 봐주세요. 한 개당 15,000원씩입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8cm 보시면 되고요. 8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쓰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뭐를 심어도 아주 예쁜 분입니다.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도 괜찮겠죠? 근데 제가 이걸 꺼내다가 여기를 살짝 부딪혀 가지고 여기가 좀 깨졌습니다. 그래서 원래 6만원이지만은 이렇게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5,000원 쳐가지고 그냥 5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건 한 5,000원 칠게요. 하나 15,000원씩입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큼직한 수목화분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창이나 군생 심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생긴 형태다. 다리랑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일체형입니다. 한 개당 3만원씩이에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색감도 예쁘게 나왔고 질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3만원씩 낮게 판매도 가능하고요. 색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 파란 색깔, 보라 색깔, 노란 색깔. 이 사종을 다 하시는 분한테는 12만원이지만 할인해 가지고 11만원에 가겠습니다. 4개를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창 같은 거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하겠죠.
네, 이번에는 나란히 붙여 쓰기 좋은 요 사각분으로 가겠습니다. 사이즈 큼직하죠? 여기 풍차 그림이 있습니다. 풍차 그림이 있고, 어디 뭐 외국의 풍경 같아요. 앞에는 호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풍경이 있고요. 요건 또 대문 앞에 꽃이 우거지고 자전거가 있는 그런 풍경입니다. 한 개당 26,000원이에요. 입구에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2 보시면 되고요. 12에다가 높이는 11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아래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합니다. 이런 사이즈입니다. 한 개당 26,000원이에요. 두 개 묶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52,000원입니다. 50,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서 50,000원에 갈게요. 요런 애들이 한 쌍 있고요. 요건 또 꽃과 나비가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요건 해바라기하고 이렇게 있고요. 요거 두 개도 52,000원입니다. 52,000원이지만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가셔도 괜찮고, 이렇게 네 개를 4종을 딱 놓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꽃하고 풍경하고 같이 놓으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11.5, 0.5 정도 오차 있어요. 요거는 12 거의 다 나오고요. 높이는 또 한 11.5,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두 개씩 해서 이렇게 50,000원, 50,000원 가겠습니다. 한 분이 네 개를 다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큼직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큼직하면서도 가격도 너무 착해서 또 예쁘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두 개 나란히 놓으니까요. 아주 가격 저렴하게 제가 소개합니다. 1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19.5에다가 높이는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이렇게 놨을 때 비교 한번 해보세요. 화분이 큰 화분이 무조건 비싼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애들은 또 굉장히 제가 가성비도 좋으면서도 예쁜 화분으로 제가 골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롱분이요. 19, 20이 거의 다 나와요. 입구 한 20 가까이 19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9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20 한 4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28,000원씩 가겠습니다. 두 개 묶어서 56,000원에 갈게요. 가격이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이런 애들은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대품 심어놓으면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도 색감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색감 참 예쁘죠? 이런 분이 다리랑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입구 쪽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를 살짝 접어가지고 꽃을 만들어 주셨어요. 입구 사이즈 19.5 정도, 20이 조금 못 나와요. 높이는 한 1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큼직한 분입니다. <laughs> 이렇게 놨을 때 요거 28,000원이에요. 가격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런 애들은 없습니다. 야, 물건이 없어요. 요거는 입구 한 18.5고요. 18.5고 높이는 20 한 2, 3 보시면 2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큼직한 군생들 신기 아주 딱 좋은, 가격도 착하면서도 화분이 아주 예쁜 그런 분입니다. 귀한 분이에요. 이런 거는 얼른 가져가세요. 양이 없습니다. 네, 오늘 신상들 전부 다 할인해 드렸고요. 최대한대로 제가 할인을 많이 하느라고 애썼습니다. 또 큰 대품 화분들도 저렴하게 소개를 했고요. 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또 저렴하고 예쁜 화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